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늘에서 오시는 평화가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내가 실제로 그렇게 살지는 못할지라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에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속되다, 세상적이다라는 말을 하면, 나를 그렇게 평가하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반면에 교회 다니는 사람 같다, 신자 같다, 경건하다 하는 이런 말을 들으면 그래도 기분이 좋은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핸드폰을 바꾸면서 그 이력서를 이렇게 이력을 주소를 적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주소를 적으면서 이제 교회 이름이 이제 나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점원이 교회에 사세요? 그러면서 목사님이세요? 그렇게 물어요. 그렇다고 했더니 이 점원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어쩐지 <laughs> 그래요. <laughs> 제가 그래서 기분이 좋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고 또 목회자 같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세속적인 아닌 다른 모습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 이게 이제 어찌 보면 경건함이죠. 아무리 세상이 혼탁하고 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잃고 손가락질을 받는다 할지라도 경건한 교회, 거룩한 교회, 경건한 사람은 세상이 인정하고 존경하고 칭찬을 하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경건하게 사는 사람을 존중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욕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학교에서 강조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특별히 장로교 계통의 신학교에서는 경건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장로교 신학교에 가보면 경건과 학문 이렇게 써 있습니다. 경건을 강조하죠. 우리 한신대학교에 가면 학문과 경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생의, 우리 교인으로서 기본 자질에 경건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기에 경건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가 경건하다 하면 외적인 모습을 많이 생각합니다. 말투가 거룩하고 또 뭔가 행동 외모적으로 풍겨나는 그런 거룩한 모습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경건한 것처럼, 그래서 마치 그것이 나와 상관없이 거부감을 갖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이라는 것은 그런 외적인 모습의 경건이 아니죠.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태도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세상 사람들부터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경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기준에 비추어 보면 실은 우리의 삶의 모습은 참 부끄럽죠. 마음으로는 정말 경건하게 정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것과는 너무나도 먼 것이죠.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는 것 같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우리들의 모습, 참 뒤돌아보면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죠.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열심히 살고 싶지만 내 안에 육신의 정욕 때문에, 우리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죄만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실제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결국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내 의와 행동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구나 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온전한 경건을 실천할 수 없다 할지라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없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야고보서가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어요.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예수님을 믿는 토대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나갑니다. 그리고 믿음의 기둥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완성해 나갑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이 반석이 되어서 우리 삶의 토대가 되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삶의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온전한 집을 이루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기둥 위에 지붕을 씌우는 것이 필요하죠. 근데 그 지붕을 뭘로 씌워야 되겠습니까? 야고보는 우리들의 행동으로, 실천으로 그 지붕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를 지붕 없는 교회의 지붕을 씌우는 편지, 지붕 없는 교회의 지붕을 씌우는 성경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토대 위에 믿음의 기둥을 세우고 또 야고보서가 그렇게 강조하는 믿음의 실천을 행해 나아갈 때 우리 믿음의 집은 온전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집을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경건의 삶의 모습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특별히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루어야 할 경건의 삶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언어 생활에 대해서 절제된 언어 생활이 우리 경건한 삶의 출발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경건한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나는 경건하다가 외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언어가 절제되지 않으면, 그 마음의 생각을 온전하게 말로 표현하지 못하면 그 경건은 헛것이다. 혀를 재갈 물리지 않으면 그 경건은 헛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언어라는 것은, 말이라는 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죠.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이 표출되어서 나오는 것이 언어 활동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4, 35절에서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을 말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말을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선하기 때문에 선한 말이 나오는 것이고, 우리 마음이 악한 것으로 가득하면 우리의 말도 악한 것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속 생각이 어떤 것인가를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잠시 잠깐 동안 내 속마음을 숨기고 위장하면서 그럴듯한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잠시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내 속마음보다는 그런 외교적인 언어로 내 속마음을 숨기고 그럴듯한 말로 관계를 맺어 나갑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많은 관계 속에서 많은 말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의 속마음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속마음은 죄된 것으로 가득하잖아요. 그 혀를 재갈물리지 않고서는 우리의 경건한 삶이 시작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절제된 언어 생활을 잘 할 수 있겠느냐? 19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그 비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는 거, 성내는 것은 천천히 천천히 더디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어 생활의 출발점을 듣는 것으로, 속히 듣는 것. 이 속히 듣는다라는 것은 아무 말이나 막 무조건 들으라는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 좋은 말씀, 또 상대방과의 대화 속에서 그 말을 잘 듣는, 신중하게 듣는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야고보 사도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듣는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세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설교의 말씀이세요. 이 말씀을 신중하게 속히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셨던 말씀 야고보서 1장 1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거듭 태어남으로 육에 속한 몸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거룩한 신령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더러운 것들 다 벗어버리고 우리 안에 심겨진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심겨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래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외적으로 나타나는 부드러움, 덕의 아주 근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이것보다는 조금 차원이 틀려요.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해서 실천해 나가는 것까지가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온유함의 본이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라는 그 운명의 말씀이 있었잖아요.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고통스럽지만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이게 온전히 듣는 온유함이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번민했지만은 결국 그 말씀을 듣고 이삭을 바치는 순간까지 나가는 것, 바로 이 순종함까지가 온유함으로 듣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한없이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 말씀을 신중하게 듣고 순종해 나아가면 우리는 바른 언어 생활, 경건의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나에게 좋은 말, 나에게 힘이 되고 그런 말들은 잘 받아들이지만 나에게 도전이 되고 내 양심을 찌르고 내 행동을 되돌아서게 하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현상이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어느 설교에서 목사님이 열심히 회개에 대한 설교, 용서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이 어떤 그 집사님이 이 말씀 자기가 듣기보다는 자기와 싸우고 있는 사이좋지 않은 그런 김 집사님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날 교회에 안 나왔어요. 설교 끝나고 나가면서 목사님에게, 목사님 오늘 말씀 너무나도 은혜로웠습니다. 오늘 결석한 김 집사님 그 말씀 들었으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그 김 집사님 오늘 안 나와서 너무나도 아쉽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누구의 말씀으로 듣는 겁니까? 자기에게 주시는 그 찔리는 말씀인데 자기는 적용하지 않고 우리 김 집사님 나와 원수되고 그런 말씀 들어야 할 사람 따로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 이게 온유함으로 듣는 것이 아니죠. 속히 듣는 것이 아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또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끊임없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들임으로 그렇게 경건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말을 할 때는 더디하라, 또 화를 낼 때는 더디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분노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화가 나 있으면 아무리 상대방에게 좋은 말을 하려고 해도, 아무리 상대방과 좋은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화가 나면은 절대로 좋은 말이 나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라 할지라도, 사랑하는 자식이라 할지라도 내가 분주하고 내 마음에 분노가 있고 내 마음에 화가 가득하면은 쏘아 붙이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분노를 더디하라. 그리고 분노할 때는, 화가 있을 때는 말을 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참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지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요동을 칩니까? 격정이 일어나고 분노할 때가 많습니까? 그럴 때는 말을 더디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지 않은 20절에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우리의 분노로 우리가 화를 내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겁니다. 성경 속에 보면 모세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상에서 그 온유함이 가장 뛰어난, 이 땅에서 모세보다 더 온유한 사람이 없다라고 민수기 12장 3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온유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민수기를 쭉 읽어가다 보면 민수기 20장에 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 중에 므리바에 이르러서 물이 없어서 굉장히 갈등과 그 배고픔, 괴로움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므리바 물 사건이죠.
근데 이 민수기 20장을 쭉 읽어가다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 백성들에게 왜 물을 안 주십니까? 물 좀 주십시오. 이들의 원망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너는 바위에게 명하여 물이 나오게 하라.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셨어요. 지금 물이 없어서 갈증에 시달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성을 달래기 위해서 모세는 기도하면, 바위를 향해서 명령을 하면 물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뒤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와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 앞에 모세가 서서 이 반역한 백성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그러면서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탁탁 치니까 거기에서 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물이 갈증이 해결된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사건이 끝나면서 매듭을 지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의 거룩함을 가리웠다. 이 사건 때문에 너는 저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 온유하고 하나님에게 신실한 모세에게 이 므리바 사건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백성들의 갈증, 백성들의 원성이 있어서 그 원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고 그 문제를 해결해서 물이 나오게 했는데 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런 선언을 듣게 되는 것입니까? 여기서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모세에게 저 바위를 명하여 물이 나오게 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이 나오도록 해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반역한, 이 패역한 백성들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그들을 끝까지 인도해 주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반역한 패역한 백성들아 하면서 분노를 토해내고 있습니다. 저주를 토해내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하면서 말만 해도 될 터인데 지팡이로 두 번 탁탁 치면서 자기의 그 화난 마음을 풀어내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신 것입니다. 이 분냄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리운 것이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가로막는 요인이 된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노해서는 우리가 속히 그런 저주의 말을 통해서는 결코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경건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인데 우리가 그런 말을 해서는, 그런 분노 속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말합니다. 너희가 화를 더디 내고 말도 더디하라. 말을 할 때 분노의 말, 즉흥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말, 생명의 말, 위로의 말, 축복의 말, 격려의 말을 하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혀를 재가 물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경건의 첫 걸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더 나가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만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잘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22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만 하지 말고, 좋은 말만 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행하는 자가 되라. 이것이 경건의 성숙의 단계입니다. 우리가 좋은 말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얼마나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야고보의 경건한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말한 대로 그대로 실천하는 삶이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위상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800만, 적게 잡으면 700만까지 내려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800만, 700만 중에 약 100만 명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교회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들을 우리는 가나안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종교 사회학자들이 왜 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왜 교회를 안 나가는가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합니다. 그리고 교회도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끔 하려는 전도 전략, 어떻게 보면 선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왜 교회에 속하지 않고 세상으로 나갔고 교회를 나오지 않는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퍼센트로 보면 약 30.3%가 교인들의 삶에 실망해서, 여기에는 이제 목회자도 포함되는 겁니다. 교인들의 어떤 말과 또 어떤 이런 추구하는 것들, 그것은 거룩하고 좋은 것인데 실제 그들의 삶을 보면 이게 불일치가 되는 것이죠. 삶과 말과 가르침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 가나안 성도들이 교회에 실망해서 떠나갔다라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교회가 온전한 가르침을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그런 거룩함을 회복하면, 경건함을 회복하면 그들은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사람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먼저 믿은 우리들이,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이 이 말씀과 이 행동을 일치시킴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감동 주는 것, 세상을 감동시키는 것이 좋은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창한 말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작은 말을 할지라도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온전히 실천해 나가는 그런 교회, 그게 멋진 교회고 세상이 원하는 교회고 세상에 칭찬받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이 교회 한 동네에 새로 이사를 왔어요. 이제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교회를 찾고 이제 있습니다. 주일날 아침 되어서 교회를 가야 되겠는데 여러 교회가 있기 때문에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 가게에 들어가서 아줌마, 이 동네에서 좋은 교회, 목사님 설교 잘하는 교회, 다닐 만한 교회 있으면 추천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더니 저기 아래에 있는 교회 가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물었대요. 당신 그 교회 다닌 적 있느냐? 그 목사님 설교 들었느냐? 그랬더니 아니요, 나는 교회 안 다녀요. 그 교회 잘 몰라요. 그런데 어떻게 그 교회 가라고, 그 교회가 좋은 교회냐고 추천을 해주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줌마 하는 말이 걸작이에요. 그 교회 사람들은 외상을 안 해요. 세상 사람들 그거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말, 거창한 말 하는 것보다도 정말 우리 삶 속에 와닿는, 정말 우리들이 필요한, 정말 사람다운 기독교인다운 그런 모습, 그 한 모습에 감동받고 그 교회가 좋은 교회고 가보고 싶고 가라고 추천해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바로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거죠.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경건의 헛것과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야고보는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성숙하게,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경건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실천될 것인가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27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세상에 물들지 않으면서도 우리 어려움 속에 있는, 환난 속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는 것, 나눔과 섬김의 구체적인 실천의 삶을 사는 것을 경건의 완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고아와 과부는 단지 부모가 없고 남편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부모가 없어서 외롭고 슬픈 것이 아닙니다. 남편이 없어서 외롭고 슬픈 그 현상이 아니에요. 그 시대 속에서 가장 밑바닥, 정말 하루 먹고 살 것이 없는, 먹고 입고 잘 곳이 없는, 정말 사회 속에서 완전히 버림받고 따돌림당한 그 시대, 그 사회에서 가장 낮은 자에 있는 위치, 상징적으로 고아와 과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고아와 과부를 외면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나눌 때 그것이 참된 경건이다.
예수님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이 경건의 모습을 보여주었잖아요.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 레위인, 또 제사장들 얼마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까? 막 입술에 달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여리고로 내려가면서 길가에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사람이 있을 때 안 됐다고 하면서 그냥 말만 하고 외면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외면하고 사람 취급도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직접 그 상처난 얼굴을 닦아주고 여관에 데려가서 돈 계산해주고 나중에 이 사람 문제 있으면 내가 와서 더 계산하겠다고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을 했지 않습니까? 누가 참 내 이웃이냐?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 사랑에 실천한 사람이 참 이웃이다. 당연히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게 경건의 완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고 말로만 정의를 외치고 말로만 섬기고 말로만 겸손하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으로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고 겸손히 낮아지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경건의 완성인 것이죠. 이번 주부터 우리 거리거리마다 구세군의 자선 남비가 등장했어요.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TV에서도 보셨죠? 그 구세군의 자선 남비 보면 어떻습니까? 추운 겨울이지만 괜히 훈훈해요. 마음이 따뜻합니다. 위로가 됩니다. 참 좋다, 좋은 이미지 같습니다. 왜 구세군의 남비만 보면서 그렇습니까? 내가 작은 1,000원짜리 하나를 거기에 넣더라도 그것들이 사람들의 정성을 모아서 그것이 결국은 이 사회의 고아와 과부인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까지 그리면서 흐뭇해하는 거 아니에요. 추운 겨울 따뜻한 모습을 그리는 것 아닙니까? 이게 바로 세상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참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경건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모습 속에 이 세상에 소망이 있다고, 위로가 되고 있다고 우리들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나름대로 구제부가 있어서 그동안 오랫동안 활동을 했어요. 특별히 어떤 어려움이 있다거나 또 병이 있거나 또 살림에 어려운 분들 나름대로 부족하지만 돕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도 우리가 쌀 20포대 정도를 준비해서 어려운 분들에게, 필요한 분들에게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 있으면 우리 구제부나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그 일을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이 정성껏 드리는 구제의 헌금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이것이 교회 재정으로 가서 교회를 위해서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구제의 이름으로 드려진 헌금은 정말 우리의 이웃의 그런 아픔 속에 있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손길에 필요할 때 적절하게 나눔의 손길로 우리가 쓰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 모습 생각하면 우리도 마음이 뿌듯하죠. 부끄럽지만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추운 겨울에 우리가 뭔가를 나눌 수 있고 그렇게 물질로 섬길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런 모습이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자랑스러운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성탄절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기 어떻게 보내게 되겠습니까? 이 경건함으로 준비되는, 그래서 우리의 이웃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의 실천의 모습들을 작은 거지만 하나하나 실천해 나아가면서 그 주님의 오심을 기다릴 때 그 성탄이 우리에게도 기쁨이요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성탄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